형 와가지고.
그 여러분 의자 빼서 뒤에 좀 앉을 수 있게 해라. 하루 종일 서 있을 수 없다.
어, 어, 그렇게 해라. 어제
하루 종일 어째 서 있노? 두 시간 정도 서 있을 수 있잖아. 의자 빼서 여기 이렇게 가운데서 앉아요.
지금 일어나고 지금.
시작했을 때도 앉고, 시작하기 전에는 저, 저기 뒤에 잠깐 앉아있어.
네네.
시작하고 난 뒤에도 그 의자 하나 미리 준비하고 와.
으, 내일 마지막이네.
어,
아, 추워.
뭐가 그렇게 좋으니?
네, 어, 이제 졸업에 한 발짝 다가갔다는 게 굉장히 좋네요.
성인 되면 뭐 나와주나?
학교를 안 오잖아요.
대학교는 안 가나?
빨리 일어날 필요가 없잖아요.
육사,
여섯 시, 여섯 시,
빨리 해야지.
육사,
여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날 일은 없잖아요.
육사.
육사, 육사가 이거야?
조용히 해. 걔도 여,
아니, 영화.
야, 걔도, 야, 걔도 여섯 시 반엔 깨운다.
야, 육사도 일찍 일어나야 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네. 다섯 시에 왜 일어나냐?
어?
아, 유월 초인데?
공부하려고.
그, 뭐, 챌린지 같은 거 하지 않냐?
근데, 어,
막 맨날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 저번에는 일찍 일어났긴 한데, 올리는 거 까먹어가지고, 여섯 시에 일어나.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섯 시에 일어나서 오늘 일곱 시까지 하다 다시 잤으면 여덟 시까지. 아니, 두 시간 했잖아.
자, 이거 하나 둘이서 보고.
그거는,
가슴엔 조국을, 두 눈은 세계로.
뭐임?
동, 동원아, 이거 보면서 해요.
알겠습니다.
애들 게임하는데? 애들 안 들어오겠다, 우리 반.
이거 틀, 한번 틀어봤어?
왜?
지금 얘 뭐지? 일부 공개로 틀어봤거든요.
야, 우리 반 안
잘 나와요.
잘 나와?
들어오겠는데?
네.
화면 잘 나와요?
네.
네. 딱 그러면.
하...
야, 영환아, 줌 살짝만 당겨도 원래 내가 나오거든.
이거 일 분 공개.
됐나?
쌤 어차피 빠지고, 이건
됐나?
내가 안 줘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되지 않나?
됐다. 아니, 너무, 너무 조금, 조금 아웃해라, 조금.
좀 빼도 돼, 이제. 내가 당겨.
됐다, 됐다. 쌤은 그냥 안 바꿀 거라. 혹시 그 소리 하고 나면 그래도 대화하고 알겠죠?
네, 뭐,
오 번이, 오 번이 요거고,
다른 친구들 누구누군지 알지? 문자 받았지?
네.
이, 이게 몇 번인지 모르겠네.
아는 친구들 좀 전화해가지고 내려오라.
얘가 데이터 많이.
이거,
전화번호 아는 친구 있으면.
네.
어.
나중에 내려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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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안 틀 것 같은데? 어, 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이거는.
그리고, 어, 그러고 저거 이거, 요거 아까 전에 이거.
네. 잠깐만. 오 번 저, 저거 말 좀 해주세요.
아, 저거 오 번 맞아. 아, 오 번 맞아.
어, 나.
그건 저건 쌤 거고. 너무 크게 하면은 이거 찌지직 거린다? 걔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얘, 아, 꺼져.
봐봐봐. 엄청 커져. 이렇게 되거든? 살짝, 어, 줄였어?
줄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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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히. 꺼놔야겠다.
야, 유튜브 좀 틀어놔 봐봐. 영화는.
아, 근데 일부 공개라서 안 보여요.
어, 아니, 아니, 그냥.
왜 다시 바꿨어? 내가 공개로 바꿨는데.
응? 아예 그 일부 공개 잠깐 어, 어, 테스트로
전화번호 아는 친구 있나?
어, 저기 공항이다.
켜봤어.
연락 되는 다 좀 연락.
어디야?
바로, 바로
금성고등학교 신기하다.
지금 라이브로, 아, 일 년, 아, 한, 일 개월 전 거네.
어!
이건 뭐야?
나랑, 나랑, 나주, 나주 금성고등학교 졸업식이요.
다른 학교요?
야,
대부분 다, <laughs> 아니, 이제 지금, 이 집
나중 금성고등학교 졸업식 했나 벌써?
하고 있네.
나, 나중 <laughs>
하고 있나? <laughs> 전부 글로 접속했건가 이가?
오, 뭐야.
야, 몇 명 보고 있음?
스물세 명이나 보는데?
야, 우리 학교보다 많이 본데? 뭐고?
야, 우리 학교는 그 정도는 넘게 본다.
우리 학교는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뭐.
아니, 아니, 다른, 다른 학교를 다 유튜브로 하나
야, 미리 켜?
응.
미리 켜?
야, 켜놔라. 이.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야, 사십 분 남았는데 안 된다.
응. 난 이제 다른 학교 거 보고 있어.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여기 축제도 해?
야, 여기 나주공항 아니었어.
여기 라이브라고도 써놨다. 동영상.
아이고,
재밌게 하네. 이게 강당도 없는 게
당장 없는 게 아니라 공사하는 거지.
역시 여보니까 댄스부가 있네. 아, 역시.
와우.
금성고등학교 나주도 있더라고.
나도 그거 하나도 지금
아, 그래, 나니까. 얘네들 좀 졸업식을 안 찍고. 진짜 느리더라고.
공항이면은 대학 가서도 연락하면 여자애들 있겠지?
그렇네.
다음에 뭐, 한국분들 이거 하려면 외모 안 된다고 필요하고.
좋겠다. 아, 얘 마스크 끼고 할 거 다 하네?
아, 네.
오늘 안 함?
그,
남자들이
상이 아마 많을 거예요.
야, 부를 수도 있잖아. 옆에 학교가 얼마나 많은데.
왜
오겠니?
아니, 올 수도 있지.
졸업식은 막 주장이 많거든.
야, 야, 온다.
쌤 졸업식 갔다 네 개 계속 쫓아가거든.
자, 진짜 에스코트까지 가자. 야, 업고 온다. 야, 진짜 학교에서 업고 올 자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별 조용히, 뭐 할 일 없이 조용히 다녔는데, 나중에 다 찍어니까 막 사백이 네 개 있더라고.
짠 거야.
뭐 개개상 해서 막,
저거 있던 건가?
어,
무슨 상, 무슨 상 해서 네 개 다.
우리보다 이쁜 것 같아.
어,
간단하게.
아니다, 아니다.
회장, 회장님.
배경가? 아, 배경. 아마 순서가 있을 거예요.
애들이 얼마나 아니야.
또 회장 뭐.
와.
다른 방학식 이런 것보다는.
어, 그럼 나 여기, 여기 빈자리 우선 앉, 앉아봐. 지금 안 온 친구들 다 연락되는 친구 있으면 연락해봐. 바로 내려오라고.
왜? 저렇게 하면
바로 내려오라. 연락 안 온 친구 다 연락해봐. 세 명 안 왔네.
준영이.
세 명 안 온 친구 누군지 알지? 그 안 온 친구들 세 명 지금 연락해 바로 좀 내려오라고 해.
유한이 전화번호.
요한이하고 또 누구 안 내려왔노?
요한이.
주영이 전화번호.
앉는 친구들 안 온 건가?
요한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개웃긴데.
준영아, 잘 살았나?
세 명 안 온 친구 누구? 연락 좀 해보자.
아, 유한이
잘 지냈나?
야, 서른일곱 명 본다.
뭘?
이야, 지기네.
뭐 어떤
요한.
야, 씨.
안 온
야, 지면 안 돼.
어?
야, 내가 이미 졌다.
다른 학교는 열 시에 시작했을 수가 있고 우리는 열한 시니까 아직 몰라.
예, 저희, 예, 준비 중입니다.
살았나 모르겠다.
아, 축제 지기네.
힘이 없노.
아, 진짜.
지금 하고 있다고?
이렇게 모르겠다.
왜 이렇게 위에 위에 남아있다고?
왜 아무것도 안 했지? 근데 칸형을 이렇게
지금 안 온 친구 데리고 같이 내려오라 있으면 위에 있으면 세 명 누구 안 왔지?
딱 봐도 긴
빨리 내려온다. 그 유한이랑 어? 어, 알았다.
하...
세 명 다 연락됐나?
아니요.
여보세요?
한 명
내년 축제를 하면.
누구 연락?
나중에
연락처를 모르게.
어?
한 명 연락처를 몰라가지고.
두께에 대한 고민하면, 아,
누구?
주영이.
그렇지. 어, 이제는 알네.
아이씨, 몰랐어.
유영이?
<laughs>
몰랐어. 내년에 축제를 하면은, 내년 축제를 하면은, 우리 학교에서 한 명 오지 않을까?
장주영 연락처 아는 친구 있나 혹시? 아무도 없어?
축제 할까 뭐라.
얘네 마스크 끼고 할
삼 육 반
내년이 아니라 올해,
거 다 하던데.
담임쌤이 누구셨더라?
올해.
얘네 마스크 끼고 할 거 다 하던데.
지금 사만 명인데?
아, 할 말이 없네.
김영쌤?
어? 이때도 그 정도는 아니었겠지.
장주영 연락처 아는 사람 없네?
일 개월 전이죠.
얘네 두 바퀴.
그러니까.
그랬어?
이거는 오미크론까지는 아니, 아닐 때라.
여기 앉아.
아,
한 놈한테 한 놈이랑 계속 똑같아.
진짜 삼 차 전에 맞을 수 있어요.
천천히 삼십.
유한이는 연락됐나?
삼 차 맞았는데?
정유한은?
제발.
아니, 유한이 왜 안 데리고 오냐?
아니 그게
왜
지금 모르겠는데?
적혀있는 게 십팔 세로 적혀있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 십팔 세가 아니면 우리 맞아야 된다니?
아, 이거 컨텐츠 신을 당했다고.
아니, 만 십팔 세라고 안 적혀있어.
나 오늘 구십 일인데?
뭐 했길래? 친구들이
벌써? 구십 일이던데?
글 마시, 글 마시.
그러니까. 망한데.
나, 나 혼자
자, 먼저 온 친구들 자기 자리에 좌석을 정해줄게.
어, 구십일 일이야.
상반전 순서대로, 순서대로거든. 여기 이제 제일 앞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명이거든. 그럼 제일 처음에 이제 정유한, 유한이 자리 여기고, 자기 자리 앉아라, 유한이.
상엽아. 이 유한이 자리?
그 다음 이 번은 윤영, 이윤영, 삼 번 정현호, 사 번 유영준, 오 번 신준영, 육 번 장주영, 칠 번 권수건, 팔 번 정상혁.
어.
이 순서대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불러줄까? 일 번 정유한, 이 번 이윤영, 삼 번 정현호, 사 번 유영준, 오 번 신준영, 육 번 장주영, 칠 번 권수건, 팔 번 정상혁. 이 순서대로 나와서 시상한다.
많이 뺐지, 많이 뺐지, 많이 뺐지. 어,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음,
어.
신기하고서.
그럼 지금 안 온 친구가 유한이하고 준영이,
어떻게
주영아, 주영아, 이거 해.
주영이, 주영이 네 자리 여섯 번째 저기.
어떻게 죽이면 안 돼? 그냥 또 빼지.
아, 주영아, 니는 잠깐 쌤이 한 마리 떼고 가. 주영이 니는 오늘 받는 상이 뭔지 알고 있나? 그래, 원래 이게 성적 분석을 해가지고 제일 왜냐면 일 등, 이 등, 이 등, 일 등, 이 등, 일 등, 그 다음에
아,
너무 맛이 나고.
나중에 내빈 막 저거 소개, 그 내빈 소개 이런 거 있지?
지금
내빈 소개 있거든?
아니, 우리는 선택이 없네.
그때 그 줌으로 쫙 알지?
국밥이 몇 덩이씩?
알지?
아, 알아.
국밥이 몇 덩이씩?
짝짝 알지? 말 안 해도 알지?
알아요.
학생회비? 어, 근데 우리도 물어보니까 선택이
안 돼.
내가 그러면은 학교 중에 맞아요.
없다. 아니, 마파시오? 내면 되지.
우리는 그 네 명 보고 일부는 한 번씩 네, 생명
마파시오.
대상자가 안 돼.
다 내면
네, 네, 맞으면 맞으라고.
또 나중에 말했지.
얘네들 집 가면 다 맞으면 맞으라 불러가야지.
최종식 어, 우리도 우리
아, 근데 우리 가면 집 가면 되지. 그럼 안 가,
아, 안녕하세요.
나한테 기다렸다 가야 돼.
우리 그 폭에 그 스물세 살 때
쓰레기다.
영어 이 등급
이번에?
아니, 아니.
응? 진짜? 아, 정말.
배울 게 다 힘들어 되겠다.
니, 미쳤네? 니 공부했냐?
팔십오 점 맞고 이제 다음 번 했으니까 십육으로 치니까 칠십 점 맞아.
아, 아주 떴다.
걔, 아, 짜증나.
아니 좀 대충 보이잖아. 이 답이
잘 나오는데.
아, 저거 식판가?
근데 몇 명이야?
아니,
오빠는
식판가?
우리 육십구 명.
아,
신,
열 명 더 늘었네.
아, 지금 일반 시험 진짜 일반 시험
우리도 수신 안 해.
선생님, 이 학년 반대점 어떤 친구예요?
네, 똑같이
성적
근데
성적서.
그 다음에 동창회장 가고.
그게 뭐 선택한 과목도
요한이 아직 안 왔나? 학교 학교 왔나 요한이?
학교 왔어요.
와, 통화되나?
우리 애들도 되게
전화번호 안 하고.
확실하게 쌤이 그러니까 반을 조금 살짝
야, 전화 좀 해봐.
데리고 가요.
아니, 그 원래 데리고 가면 데려간 친구는 또 넣고 또 그 친구 먼저 내려오고 이럴 수도 있더라고.
컨셉이가
지금 바로 전화해볼게.
진짜로.
말을 하는데 나랑 말을 하는데
전화번호 한번 불러봐라.
이 학기 종합성적 순위.
요한이 전화번호 하는 사람 전화 불러봐. 공일공. 몰라?
모토는 성적순.
전화, 요한이 전화번호 아는 사람 아무도 없나? 정요한 전화번호 아는 사람.
아까 왔는 왔던데.
나 이십오 등이다.
어? 정요한 전화번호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 학기 종합성적. 생각보다 존나 못한
아무도 없나? 네?
등급을
제가
안 그래도 지금 학생회장 없어요. 학생회장 없어 지금 안 그래도 학생회장 찾고 누구한테 전화 왔지?
제가 제가
너가 선생님.
근데 우리 학교 공부를 안 하고.
그러니까 나도 존나 왜 다시.
뭐라고?
아니 이 학기 종합성적 순위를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오 등이에요.
통화되면은 요한쌤한테 갔다가 바로 도서실로 요한쌤 갔다가 바로 도서실로 즉시 바로 내려와.
근데 이거 어떻게 이십오 등?
통화됐나?
부분이 일 등인데 검사하고.
이거 쫄라야 돼.
어.
네가 하는
정면 유튜브
아 근데 진짜
아 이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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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졸업한 학교에서 찍을
아, 지금 아, 아.
숫자가
전화 안 받아요.
삼도
전화 안 받는다고.
카메라 뭐 얼굴에 한번 좀 먼저 놀라고
뭐 하나 있다. 정보.
어쨌든 모토는 성적순이야.
이 학년 때 일본어가 정보에 비밀이어서 무슨 게 되지 않을까.
성적. 아
아니 진짜 수업을
무슨 공부를 일 등 해야 되는데요?
아니 헬스
일본어 아 우리 일본어 잘하는 게 아니라
아니 씨발
백 명이니까 네 명까지 있는 거거든? 자, 우리 방송부 네 명이잖아.
백 점 네 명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백 점
없어요 한 번도? 왜 이렇게 어렵게 돼요? 일본어인데?
아니 뭐 어떻게 내시는 거예요, 쌤? 아니 시험을 아니 시작하다가
한자 투성이에요? 아, 아니, 얼마나 어렵게 내시길래 백 점이 안 나와?
아이 쌤
아니 쉽게 내거든? 근데 백 점이 없어.
쌤 최고점 몇 점이었어요?
백 점이 없다고?
구십 몇 점 있지.
아 선생님
한 개 틀린 친구는 좀 있지.
네, 여기, 여기 학교에서
여기 언제
어, 쌤이 어느 순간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 아, 이월이고
십구 년이면 주영이 아, 이 좋은 브릿지 안 들어도 되지.
십팔 년 년 전에 삼 년 전이야?
들어도 된다고.
이 년 반 전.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어.
아 그래?
이 년 반
안 들어도 되면 안 들어도 된다.
네.
졸업할 때 되시겠네.
이 학년
이 학년이잖아 일본어. 일본어 이 학년? 그러면은 아니네.
지역구에 오시고.
쌤 안 나온다고요.
깜짝 놀래지. 쌤도 놀래.
며칠 동안 올리면
문제 내놓고 이렇게 쉬운 문제 백 점이 이런 느낌.
그게 안 나올,
아이,
자, 지금 시간 없으니까
아, 근데 이번엔 나올 거예요, 아마.
왜 잘하는 애 있어?
간단하게 잠깐만 좀 어?
일본 잘하는 꽤 있는 것 같은데.
윤용기가 잘해?
아니, 저는 모르겠는데,
매일 예, 일본어 말하기 하면 얘 백 점 맞을 수 있어요.
아, 말하기는 많이 하지.
일본어 듣기 하면.
말 듣기 많이 하는데, 히라가나 가타카나 하면 외우면 되지 않을까?
일본어 듣기 하면 백 점 맞을 수 있어요. 아니야, 나 그것도 못 외운다.
그걸 모르는 친구가 반이라고 보면 돼.
아, 그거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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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점수가 안 나오는 거지.
아, 느낌이 있잖아요.
알잖아, 선생님. 얼마나 어렵게 내겠습니까? 히라가나 가타카나로 이제 많이 하는데.
일본 열심히 할게요.
이쪽이 좀 걱정이야.
주한이 교환쌤한테 갔다 왔나?
아니요. 왜요? 아유, 저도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그 빨리 그럼 지금 교환쌤한테 갔다가
예.
아, 국어가 너무 걱정되네요.
바로 들어와. 교환쌤한테 좀 오래 있지 말고 커피 갔다가 바로 가면
음, 독서 비문학을 진짜 못 맞추겠어요.
이 학년 애들 반이 어떤데, 분위기?
바로 도수실 간다.
수업 시간에 어떤데? 자나?
네, 저희 반이요?
뭐, 저희요?
아니, 그냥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일본어가 모든 반이 다 그러던데?
우리 학년 약간 의욕이 좀 없는 것 같은 느낌?
음, 저희 반 빼고 모르겠어요. 저희 반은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다 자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아니, 좀 많은 애들이 많긴 해요.
저희 반이요. 저희 반이 쉬는 시간이 시끄럽고요. 수업 시간이 더 시끄럽고요. 이제.
자리에서 왼쪽부터 요한이부터 일 번, 이 번.